퉁퉁퉁 사후루 제92화 별빛 천체관 방. 와, 여긴 하늘이 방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별들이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이고 있어. 별자리가 나를 보고 있어. 우와, 불꽃놀이 같아요. 저건 사자 모양이네. 발밑이 반짝거려서 걷는 게 구름 같아요. 별들이 극장을 만들어주고 있어. 시작하는 건가? 이건 우주여행 영화 같은데 진짜 같아요. 고래 별자리다. 정말 크고 멋지다. 손에 별빛이 담겼어. 따뜻해. 끝났나 봐. 조금 아쉽다. 별들이 나한테 길을 알려주는구나. 다음 방으로 가보자.